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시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로 윤석열 정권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김건희 여사 문자 읽씹 논란으로 시작된 윤석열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 의혹이 불거지더니 이제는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모두가 댓글 조작팀을 운영했다는 의혹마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 의혹이 모두 사실이라면 윤석열 정권은 헌법을 파괴하고 민주주의를 유린한 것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결코 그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윤석열 정권의 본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2007년 한나라당 대선 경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명박 후보와 박근혜 후보 사이에 불거졌던 의혹 대부분이 훗날 결국 진실로 다 드러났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당대표가 되겠다라는 욕심으로 서로의 치부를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한동훈 여론조사팀에서 콘텐츠 작성과 그리고 배포를 직접 도왔다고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민낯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집권여당의 모습이 전익가격입니다. 부끄러움은 어느덧 국민의 몫이 됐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밝혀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그리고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 관련해서 직접 밝혀야 되고, 그리고 수사당국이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수사할 수 있도록 절대 개입하지 않겠다고 직접 나서야 됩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에게도 묻겠습니다. 당대표가 된다면 김건희, 한동훈 댓글 조작 수사에 동의하시겠습니까? 수사가 미진하다면 특검에 동의하겠습니까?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되겠다면 반드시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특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당사자입니다. 밝히십시오. 김건희 여사 밝히십시오. 그리고 댓글 조작팀 의혹이 사실이라면 윤석열 정권의 핵심 인사들이 헌법을 유린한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탄핵으로 가는 모든 길을 윤석열 정권 스스로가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책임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결국 국민은 탄핵 갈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헌법을 유린한 정권의 결말은 언제나 비극이었습니다. 민주당은 반드시 댓글 조작팀 의혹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이 얼마나 부도덕한 정권인가, 이제 그 실체가 하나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실체 속에서 여기에 함께한 분들, 국민들과 함께 윤석열 정권 모든 걸 걸고 결기 있게 국민의 요구라면, 국민의 명령이라 그러면 거리에 나서고, 그리고 이제 탄핵을 할 수밖에 없다면 그 입장에 동참하겠다라는 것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